자, 표현 바꾸기입니다. 마이너스 5와 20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n개 넣어서 등차 수열. 자, 얘가 이제 등차 수열이랍니다. 그럼 이 수열의 모든 항의 합이 120일 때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얘들을 다 더한 게 이제 120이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이 뭐죠? 첫 번째 항이랑 네, 끝 번째 항이랑 일단 먼저 더해 주시고, 그 다음 2분의 2분의 몇 개, 그러니까 몇 쌍이냐라는 거죠. 그런데 보시면 n개라 그러시면 안 돼요. 요만큼이 지금 n개입니다. 요만큼이 n개고 거기다가 하나, 두 개가 더 들어갔으니까 총 n 플러스 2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이제 120이다 라는 거죠. 그럼 요거 두 개 곱해, 요거 계산해 주시면 15 되겠고요. 그러면은 2는 넘겨서 240 만들어 버릴까요? 240. 그 다음 분배하겠습니다. 분배해 주시면 15n 플러스 30은 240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15n은 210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러면은 n은 얼마 곱하면 되나? 14 되나? 14 되겠네요. N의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n이 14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